소그룹에 참석하면서 참 나오기를 잘했다고 생각되는 이유가 있다면 무엇인가요? 그래서 네 가지인가 다섯 가지를 샘플로 적어놨는데 정답은 일 등은 이거예요. 소그룹에 참석하면서 아, 이거 오길 참 잘했다고 생각하는 이유 일 위가 뭐냐 하니까 매주 나를 기다려주고 반겨주는 사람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간대요. 모두가 이게 목마른 거죠. 그러면 우리 가정에도 한번 대입해 보자고요. 가정은요, 문 따고 들어도 아무도 반겨주는 사람도 없고 뚱하고 그래도 매일 가야 돼요. 아무리 그냥 썰렁해도 매일 가야 돼요. 너무 그 가정이 썰렁해가지고 오늘은 내가 옆집으로 갈 거야 그러면 바로 경찰이 옵니다. 그게 뭐 내가 뭐 환대를 하거나 말거나 남편은 아내는 또 자녀들은 무조건 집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, 무조건 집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지금 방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 맞아주자고요. 저희 아이가 최근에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인턴, 아유 자기 얘기 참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요것만 하고 제가 안 할게요. 이제 얘가 이제 인턴으로 지금 취직을 했습니다. 한 육 개월 정도 이제 인턴을 다니는데요. 이제 명동으로 다니다 보니까 아침에 일찍 가요. 주로 제가 아침에 제일 먼저 나가는데 아침에 일찍 나가, 저보다 일찍 가더라고요, 조금. 그래서 제가 뭘 하다가도 얘가 이제 간다는 인기척이 들리면 모든 걸 중단하고 저는 나와요. 나와가지고 잘 배웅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, 기분 좋은 하루 되라. 그렇게 제가 계속 얘를 그렇게 이제 전송을 하는데요. 자기 언니한테 이런 말을 하더래요. 언니, 내가 취직했더니 아빠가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나 이제 못 그만둘 것 같아. 아, 내 굉장히 내가 가책을 느꼈습니다. 지금 얘가 지금 돈 벌러 가서 내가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요, 환대해주고 싶었어요. 평소에 이거 잘 안 해주니까 오해를 하는 거 아닙니까? 여러분, 우리가 저녁에 아침에 우리 가족이 입출입할 때 주님이 내게 주신 격려, 믿음 좋은 분이 먼저 여호수아 역할 하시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흘려보내는 거죠. 특히 안 믿는 그런 어, 배우자가 계시면요, 교회 나가라고 교회 나가라고 그렇게 하지 말고 주님에게 봐도 환대를 해주세요. 껴안아주고 손잡아주고 등 두드려주고 말로 격려하고, 오늘 내가 묵상하다가 하나님이 내게 이런 격려를 주셨기 때문에 나도 당신에게 이거 흘려보내고 싶다고. 이게 여호수아가 지치지 않은 비결이었고요.